미국 대통령 중에 아브라함 링컨이라고 아시죠? 그래서 그분의 사진을 보면 수염이 이렇게 있고 굉장히 삐쩍 말라 있죠. 근데 원래는 그분이 변호사 출신이었죠. 처음에 이제 변호사가 되어서 어떤 사건에 대해서 이제 공동으로 변호를 맡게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상대방은 스탠턴이라고 하는 아주 유능한 그런 변호사였어요. 링컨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배울 점이 참 많겠구나. 그래서 좋은 기회구나 라고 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재판을 향해서 나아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스탠턴은 어디서 굴러온 초보가 더군다나 출신도 애송인지라 함께하는 것이 너무나 기분이 나빴어요. 그래서 그 면전에 대고 당신 같은 애송이하고는 내가 절대로 공동으로 변호를 맡아볼 수 없다고 하면서 면박을 주고 재판장을 빠져나갔다고 합니다. 둘의 사이는 어땠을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링컨이었다면 스탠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잘못한 게 뭐 있어요? 그럼 누군 처음부터 경력이 많은가요? 처음에 변호사가 돼서 이제 배우려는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다가갔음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이 나에게 무시를 주고 면박을 주고 기분 나쁘게 뛰쳐나갔으니 좋게 생각될 리가 없죠. 근데 그 다음부터 상대방도 계속해서 링컨을 미워했습니다. 자기가 무시하고 그랬으면서도 스스로도 안 좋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상황이라는 게 참 재밌지 않습니까? 잘못을 한 사람도 상대방을 미워해요. 그리고 뭔가 당한 사람도 상대방을 미워한다는 거죠. 그래서 삶이라는 것은 자꾸만 꼬이고 꼬이고 또 꼬이는지도 몰라요. 어쨌든 사사건건 링컨이 하는 일에 대해서는 무조건 비판하고 또 링컨에 대해서 안 좋은 소문을 막 터뜨렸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사람이 가장 비겁하고 가장 기분 나쁜 게 외모 갖고 뭐라고 하는 거죠? 머리 큰 자매님한테 어휴, 모자가 크시겠어요? 그러면 어때요? 이건 미친 거죠. 뭐 적을 완전히 두려고 하지 않으면 그렇게 말하지 않는 거죠. 근데 링컨이 삐쩍 마르고 또 수염이 이렇게 났으니까 뭐 시골뜨기, 그 다음에 말라깽이, 멍청이, 더군다나 고릴라를 잡으려면 링컨의 고향에 가면 된다라고 말했대요. 왜냐면 말라깽이 고릴라라고 놀렸기 때문입니다. 기분이 좋아요, 나빠요? 계속해서 자꾸만 시비를 거니까. 그러다가 이제 링컨이 대통령에 출마했는데 스탠턴이 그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미국은 망할 것이다. 절대로 뽑지 말라 하면서 비방을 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링컨은 대통령이 됩니다. 대통령이 돼가지고 이제 자신과 함께할 그런 내각을 구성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국방부 장관으로 스탠턴을 지목하는 거예요.
주변에서 아니 미치셨습니까? 여태까지 계속해서 악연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 사람을 지목하십니까? 사람들이 없어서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링컨이 그랬대요. 내가 볼 때 그 사람은 참으로 능력이 있는 사람이요. 그러니 사적인 감정에 의해서 어떻게 내가 그 사람을 쓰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하면서 국방부 장관으로 임명을 했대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링컨이 암살을 당하죠. 암살을 당했을 때 가장 먼저 달려가서 그를 안고 목 놓아 울었던 사람이 바로 스탠턴이라고 합니다. 죽은 다음에도 가장 서럽게 울면서 빈소를 지켰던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라고 그래요. 어찌 본다면 뭐 그럴 수도 있겠구나, 정치적으로 사람들에게 선전하기 위해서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할지 몰라요. 그러나 국방부 장관이라는 직책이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대단하죠? 병권을 손에 쥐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무에게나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아무에게도 줄 수 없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아무에게나 줄 수 없는 것인데 링컨은 자신의 숙적이었던 스탠턴에게 그 자리를 줬다는 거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보통 사람이 과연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들의 삶이라는 것은 감정적이에요, 아니면 이성적이에요? 상당히 감정적이죠. 어떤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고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고 감정적으로 행동하고 감정적으로 느끼고 그렇기 때문에 삶이라는 게 꼬이는 건데 링컨 대통령은 참으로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링컨 대통령은 평상시에도 뭘 열심히 했대요? 기도를 열심히 했대요. 매일매일 성경 말씀을 묵상했다고 합니다. 믿음이 깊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마 그랬을지 몰라요. 보통 인간이라면 나약하고 나에게 잘 안 해주는 사람에게는 잘 안 해주기 마련이죠. 더군다나 그렇게 사사건건 시비를 걸고 비방하고 또 안 좋은 소, 안 좋은 소문을 퍼뜨린 사람에 대해서는 결코 좋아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공과 사를 구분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하느님께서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왜 괴롭지 않았겠습니까? 그 사람을 쓰고 싶지 않았겠죠. 처음부터 악연이었고 계속해서 시비를 걸 때마다 너무나 힘들었겠죠. 그러나 하느님께 기도할 때면 무엇을 생각합니까? 하느님의 자비하심, 또 그분이 나를 용서하심. 그러니까 나 또한 다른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죠. 링컨 대통령이 오늘 우리가 묵상한 복음을 몰랐을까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자비로우신 것처럼 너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뭐 하지 말래요? 단죄하지 말래요. 그리고 판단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용서하라고 하시죠. 그렇다면 용서라는 것은 죄 지은 사람에게 하는 게 용서입니까? 아니면 죄를 짓지 않은 사람에게 하는 것이 용서입니까?
근데 우리는 뭐라 그래요? 나한테 잘해주면 잘해줄 수 있지만 나한테 이런 짓을 한 사람을 어떻게 용서할 수 있느냐고 하죠. 그럼 어떻게 용서해야 되죠? 나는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손해를 엄청나게 받기 때문입니다. 내 몸과 마음이 상처를 입었기 때문에 용서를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은 오로지 자기 중심으로 세상을 살아가지만 우리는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내 자신을 버렸죠. 그리고 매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분을 따라야 한다는 거죠. 아직은 완전하지 않지만 내가 의식하는 순간부터 하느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는 거죠. 신학적인 지식이 아무리 뛰어나다고 할지라도, 성경을 달달 외운다고 할지라도 그분의 말씀을 실천하지 않으면 실천이 따르지 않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다? 죽은 믿음이다라고 야고보 사도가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왜 사람들을 단죄하지 말아야 됩니까? 나는 왜 사람들을 판단하지 말아야 됩니까? 나는 왜 사람들을 용서해야 되죠? 죄를 지은 사람을 용서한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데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한다면 그것이 반복될 수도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상처 입은 내 마음은 어찌하란 말이죠? 상처 입은 내 몸은 어찌하란 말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자꾸만 용서하라고 하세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신앙을 따르느냐 아니면 감정을 따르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감정이라는 것은 그에 맞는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요, 몰라요? 너무나 화가 나서 다른 사람에게 못되게 굴고 그를 용서하지 않으면 세월이 지남에 따라서 후회를 합니까? 아니면 잘했다고 생각합니까? 후회를 하죠. 그 순간에는 너무나 화가 나가지고 그럴 수밖에 없었지만 시간이 지나면 살짝 어떤 생각이 들어요? 내가 좀 심했나? 그러지 말을 걸 그랬나? 어쩌면 그 순간에 조금 모멸감이 있고 답답하긴 하지만 참는다면 오히려 그 다음은 편하죠. 근데 분노하고 승질내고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단죄하고 다른 사람의 그 사람 이야기하고 일단 일을 벌리면 그 다음부터 어때요? 마음이 편안하지 않죠. 내가 하는 일들이 마음 편안하게 잘 돼야 되는데 자꾸만 거기 묶이니까 쓸데없이 에너지를 허비한다는 겁니다. 이제는 삶에 대해서 다른 구도로 볼 수 있어야 돼요. 어떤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나 또한 그를 그렇게 대한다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말씀대로? 하느님의 말씀대로 실천해야 한다는 것이 삶의 첫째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이요. 그분을 따른다는 것은 바로 그분께서 보내신 하나뿐인 독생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거죠. 어제 복음 묵상하면서 우리가 타볼산에서 예수님께서 누구와 누구를 만나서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서, 어, 이제 여러분들 수준이 막 올라가고 계세요. 예전엔 대답도 못했는데 이제는 잘 들으셨나 봐요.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서 거룩하게 변모되실 때 하늘에서 어떤 소리가 들리죠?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라는 말씀이 하늘에서 들려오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실천하는 겁니다. 일단 믿는다면 그분이 어떤 말씀을 하신다 하더라도 우리는 따라야 돼요? 아니면 안 따라야 돼요? 예를 들어서 콩으로 메주를 쓴다고 하면 맞죠? 팥으로 메주를 쓴다고 하면 믿어야 됩니까? 아니면 안 믿어야 됩니까? 어, 어떻게 팥으로 메주를 씁니까? 라고 하는 사람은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팥으로 메주를 쓰라고 하면 말이 안 돼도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해보면 되죠. 왜냐하면 제자들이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합니다. 이 제자들은요, 고기잡이로 잔뼈가 굵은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배 오른편에 그물을 쳐라. 베드로가 뭐라고 하죠? 저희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께서 하라고 하시니 그물을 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에이, 뭐 말이 돼요. 아무리 예수님이시지만 제가 몇십 년 동안 고기 잡았는데 밤새도록 안 잡혔다는 것은 아침에는 절대로 잡힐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당신이 하라고 하시니 할게요. 이 말이죠. 그물을 치면서도 잡힐 줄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랐죠, 당연히. 그런데 그물을 쳤더니 어때요? 배가 가라앉을 만큼 엄청나게 많은 고기가 잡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 앞에 넙죽 엎드려가지고 저는 죄인입니다. 저에게서 떠나가 주십시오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믿지를 못했다는 거죠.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이 당연하게 벌어지지 않으니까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두려워지기 시작을 한다는 거죠. 우리 또한 마찬가지예요. 삶을 살아가면서 믿음이 있는 사람은 절대로 판단하지 않아요. 내 자신을 버리기 때문입니다. 모든 판단은 어디서 옵니까? 내 안에서 오죠. 근데 이거는 진짜 나예요? 아니면 거짓 나예요? 원래 하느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을 때는 누구를 닮게 만드셨어요? 하느님을 닮게 만드셨죠? 근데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꾸만 나 자신이 커지면서 진짜 나는 점점 사라지고 거짓 나가 나를 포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 안에서 거짓 나는 어떤 나예요? 미워하는 나, 분노하는 나, 또 슬퍼하는 나, 우울해하는 나라는 거죠. 왜냐하면 하느님 안에 머물 때는 분노하지 않으니까, 하느님 안에 머물 때는 슬퍼하지 않으니까. 근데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졌죠? 뭐로 인해서? 죄로 인해서 멀어졌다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모두 원죄라는 것이 있죠? 원죄가 뭐예요?
먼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먹은 죄, 여러분 열매 따먹으셨어요? 그럼 내가 따먹지도 않았는데 우리에게는 왜 원죄가 있다고 그래요? 인간에게는 죄가 있기 때문에 죄로 인해서 누구로부, 누구로부터 멀어졌어요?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졌으니까 자꾸만 어디로 기우는 경향이 있어요? 하느님 안에 머물 때는 괜찮았지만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하니까 자꾸만 누가 우리를 노립니까? 사탄이 우리를 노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꾸 뭐를 짓게 돼요? 죄를 짓게 된다는 겁니다. 하느님 안에 있을 때는 전혀 그러지 않았는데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지다 보니까 에너지가 딸리죠. 그분께로부터 기도하면서 말씀 안에 묵상하면서 또 미사 안에서 에너지를 받기는 하지만 우리들의 삶이라는 것이 하느님으로부터 기본적으로 떨어져 있잖아요. 내가 노력하지 않으면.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그분께로부터 받은 에너지가 점점 떨어지게 되니까 안에 좋은 것이 가득 차지는 않고 자꾸만 안 좋은 것들이 가득 차게 됩니다. 그 결과로 어때요? 분노를 느끼는 거죠. 슬픔을 느끼는 거죠. 아픔을 느끼는 거죠. 하느님 안에 있다면 그런 것들을 느끼지 않아요. 그런데 하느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차를 기안에 와가지고 차를 몰고 이렇게 다니는데 어떤 주유소에 가서 기름을 세 번인가 넣었어요. 근데 차 소리가 아주 이상한 겁니다. 무슨 트럭도 아니고 경운기도 아니고 예전에 안 그랬는데 그래가지고 어, 왜 기안에 오니까 이런 소리가 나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문제가 있나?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이상해서 생각해봤더니 최근에 변화된 것은 기름을 새로 넣은 것뿐이 없었어요. 요 근처에요. 세 번이나 그 주유소에, 주유소에 싸서 넣었거든요. 제일 싸길래 넣었습니다. 근데 차가 경운기 소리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고장난지 알고 이제 다른 곳에서 한번 넣어봤어요. 그랬더니 소리가 돌아왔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이거? 차가 문제가 아니라 뭐가 문제예요? 제가 어디라고 말하고 싶은데 말할 수 없어요. 어, 알고 싶은 분은 조용히 저에게 오시면 제가 어디서 절대로 넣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쨌든 싸다고 좋은 게 아니라는 거죠. 기름을 나쁜 거 넣었더니 차 소리도 안 좋아지고 승차감도 안 좋아지죠. 좋은 거 넣으니까 어때요? 아주 좋아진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안에 좋은 것을 품고 있다면 우리들의 삶도 편안해질 수밖에 없지만 안 좋은 걸 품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밖으로 튀어나오는 것이 바로 분노요, 슬픔이요, 또 미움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의 삶이라는 것은 자꾸만 그렇게 망가지게 되면 결국에는 죽음을 향해서 나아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금 나를 살펴볼 수 있죠. 지금 내가 하느님 안에 머무는가 아니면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하는가, 무엇을 보고 알 수 있어요? 내가 지금 분노하고 있다. 그러면 하느님 안에 머무는 겁니까? 머물지 않는 겁니까?
사탄이 가장 잘 사용하는 게 뭔지 아세요? 시기하고 질투입니다. 그리고 미움과 분노라는 거죠. 시기하고 질투와 미움과 분노에 한번 사로잡히면 어떻게 돼요? 사람 망가지는 거? 시간 문제죠. 시기하고 질투하면 자꾸 어떻게 하고 싶어요? 욕하고 싶죠? 딴 사람한테 어떻게 하고 싶어요? 아유, 저 사람 말이지. 이래도 좀 이런 것 같지 않아? 하면서 자꾸만 조장하죠? 그 순간에 누구의 하수인이 되는 거예요? 뒤에서 누가 웃고 있습니까? 사탄이 웃고 있는 거죠. 누가 울고 있어요? 천사가 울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십니다. 그렇게 만든 존재가 아닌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모든 것들을 누가 감당해야 돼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분노하고 이렇게 되면 그 독이 누구에게 남아요? 나에게 남죠? 근데 그런 것들이 많아지면 어떤 누가 없어지십니까? 내 안에 하느님께서 쉴 자리가 있, 있, 있어야 되고 하느님께서 계실 자리가 있어야 되죠. 근데 내가 자꾸 분노하고 미워하고 이렇게 하면 내 안에 누구의 자리가 점점 사라집니까? 하느님께서 머물지 못하시잖아요. 미움 가운데 하느님이 계세요? 분노 가운데 하느님이 계십니까? 시기와 질투 가운데 하느님이 계십니까? 안 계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자꾸 미워하고 분노하고 이렇게 하면서 하느님의 자리가 점점 작아지니까 그분이 머물지 못하죠. 그리고 뭐, 뭐가 가득 찹니까? 사탄의 마음이 내 안에 가득 찬다는 거죠. 하느님이 계시지 않으면 그대로 빈자리로 있는 것이 아니라 사탄이 그 자리를 차지하죠. 그리고 자꾸만 어디로 못 가게 해요? 하느님께로 다가가지 못하게 합니다. 한번 냉담을 하면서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지면 성당에 잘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왜 그래요? 사탄이 그 사람 마음속에서 하느님에게 가지 못하도록. 그러니까 핑계가 굉장히 많죠. 냉담하는 분들 보면 핑계가 뭐예요? 신부님한테 상처받아가지고, 또 수녀님들이 싫어서, 또 신자들한테 상처받아서 성당에 좋은 데인 줄 알았더니 가니까 서로 헐뜯고 미워하고 나쁜 사람들만 있더라 라고 하면서 어쨌든 성당에 나오지 않는다는 것은 이 사람이 핑계를 대고 있지만 누가 지배하고 있는 겁니까? 사탄이 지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가가지고 마귀 들렸다고 이러면 안 돼요. 그게 아니라 사탄이 마음을 빼앗고 있는 겁니다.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하도록. 그러다 보니까 하느님이 안 계시니까 마음속에 뭐가 사라져요? 하느님이 계실 때 저절로 우리에게 생기는 게 있죠? 그게 뭐예요? 생명력이죠. 또 뭐예요? 기쁨이죠. 행복이죠. 평화죠. 근데 하느님이 내 마음에서 떠나시면 이런 것들이 사라지죠. 그러니까 뭐가, 어, 마음에서 뭐가 느껴지지 않아요? 삶이 즐겁지 않죠. 기쁘지 않죠. 평화롭지 않죠. 일도 제대로 되지 않죠. 점점 꼬여가죠. 이런 것들을 보고 우리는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 안에 가장 큰 문제는 분노가 생겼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은 왜 생긴다? 하느님께서 내 안에 계시지 않으니까.
그러면 왜 그분이 내 안에 계시지 않습니까? 기도하지 않으니까, 믿음이 없으니까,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어린이처럼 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시죠. 어린이는 많이 몰라요. 그러나 부모의 말씀을 그대로 실천할 줄 안다는 거죠. 하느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말이 안 돼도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파수로 매주를 쓴다고 해도 그것이 주님의 말씀이라면 나는 하는 겁니다. 그 안에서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어떻게 저 사람을 용서할 수 있습니까? 라는 생각이 들어도 누가 말씀하시니까? 주님께서 하라고 하시니까. 그 우리는 왜 용서해야 되죠? 내가 용서하지 않으면 마지막 심판날에 하느님 앞에서 내가 행한 대로 심판받죠? 그럼 어떨 것 같아요? 일로 갈 것 같아요? 아니면 졸로 갈 것 같아요? 일로? 일로? 예수님께서는 정의로운 분이시죠. 각 사람의 행실대로 갚아주시는 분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하느님 앞에 섰을 때 선과 악에 대한 판단을 받는다면 우리는 모두 지옥 가야 될지 몰라요. 그러나 그분은 사랑의 성심이시죠. 사랑이 가득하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팁을 알려주십니다. 만약에 시험 봐야 되는데 누가 시험 문제 알려주면 어때요? 이게 좀 얘가 좀 그렇긴 하다, 그죠? 어쨌든 근데 뭘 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뭔가 알려주면 좋은 거죠? 그럼 알려주는데도 공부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진짜 미련한 사람이죠. 정말 멍청한 사람이죠. 그래서 학교에서 꼭 안 듣는 애들 보면 어때요? 선생님들이 시험 전에 중요한데 찍어주죠? 그럼 나중에 어떤 애들 유형도 참 여러 가지 있죠? 끝나고 나서 어디지? 어디 몇 페이지야? 몇 페이지? 어디야? 뭐 이런 사람 있죠? 또 어떤 사람은 어때요? 듣지도 않아. 그러면 나중에 시험 보면 어때요? 분명히 알려줬음에도 불구하고 틀린 경우 있어요? 없어요? 우리 다 있잖아요. 그러나 그런 시험은 나중에 또 볼 수 있지만 마지막 시험은 볼 수 있어요? 없어요? 하느님 앞에 갔을 때 내가 천국이냐 지옥이냐 갈림길이 있는데 나중에 또 시험 볼 수 있다면 대충 살아도 되겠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주 좋은 팁을 알려주시지 않습니까? 내 죄가 진홍색처럼 붉을지라도 자비로우신 하느님께서는 눈처럼 희게 하십니다. 그러나 조건이 있죠. 우리가 죄를 많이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께로부터 용서받을 수 있는 조건이 뭡니까? 자비로운 사람이 되는 거죠. 남을 심판하지 않으면 그분께서도 우리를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이제는 다르게 봐야 한다는 거죠. 예전엔 그랬어요. 아니 어떻게 남을 심판하지 않고 단죄하지 않고 무조건 용서할 수 있단 말인가 라고 하면서 누구 위주로 복음을 읽었어요? 내 위주로 읽었죠. 내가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심판하지 않으면 나도 누구한테 심판받지 않아요? 하느님께로부터. 엄청난 거 아닙니까? 내가 단죄하지 않으면 나도 누구로부터 단죄받지 않아요? 하느님께로부터 단죄받지 않아요. 내가 용서하면 나는 누구로부터 용서받습니까? 예수님의 말씀 기가 막히지 않아요?
주어라. 그러면 너희도 받을 것이다. 어떻게 받아요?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후하게 되어 너희 품에 담아주실 것이다. 주님께서는 주고자 하십니다. 근데 받을 자격이 안 되니까 주지 못하시는 거죠. 어떻게 주신대요? 계속 누리고 누르고 눌러가지고 꽉 채워가지고 마치 친정엄마가 딸 챙겨주듯이 꽉꽉 눌러가지고 더 많이 챙겨주려고. 근데 내가 딴 사람에 대해서 용서하는 건 작습니까? 큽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른 사람이 내게 지은 죄와 내가 하느님 안에서 지은 죄 중에서 어떤 게 더 커요? 아직도 딴 사람이 내게 지은 죄가 더 크다 생각하십니까? 그건 정말 교만한 사람이죠. 그러면 용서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이건 찬스예요, 아니에요? 찬스라는 거죠. 그럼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삶이 달라지죠. 내가 용서해야 될 사람이 있으면 이제는 기뻐해야 되죠. 야, 나한테 잘못했네? 예전 같았으면 어쭈구리 나한테 그랬단 말이지? 가만두지 않겠어. 내 자존심을 건드려서 어, 해보자는 거야? 이렇게 있다면 지금은 어쭈구리까지는 해요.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어때? 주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아버지께서 자비로우신 것처럼 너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라. 그래, 내가 용서해야 되겠다. 근데 용서하는 게 잘 안 되니까 뭐합니까? 기도하는 거죠. 말씀 안에 머무는 거죠. 미사에 머물죠. 그러면 치유가 느껴져요, 안 느껴져요? 점점 생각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죠. 그러면서 뭘 생각합니까? 원래 자비라는 것은 미세리콜디아라고 라틴어로 말하거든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어떤 것에 대해서 불쌍한 것을 마음으로 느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죄를 졌을 때는 그 사람의 죄를 보기보다는 그래, 그 사람이 환경이 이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겠지, 힘드니까 이럴 수밖에 없었겠지 하면서 이해하려는 마음을 하느님께 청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분노가 사라져요, 안 사라져요? 왜 사라집니까? 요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제는 생각을 바꿔야 돼요. 분노라는 것은 왜 생겼다고 했죠? 하느님께서 내 마음에서 떠나시니까, 그분께로부터 힘을 받지 못하니까, 누가 지배하니까? 사탄이 지배하니까. 근데 지금 기도하고 있죠? 말씀 안에서 묵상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누가 오세요? 하느님께서 내 안에 오시잖아요. 내 안에 오시면 누가 도망가요? 게임도 안 되게 사탄은 도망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뭐가 사라져요? 분노가 사라지는 것은 당연하지 않습니까? 자비로운 마음을 가지고 있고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 하느님 안에 머물고 있는데 그러면서 미움이 생길까요? 절대 공존할 수 없어요. 자비로운 사람이 되면 마음속에 평화가 가득합니다. 모든 것들이 다 행복해요. 그렇게 되면요, 아침에 일어나서 뭐가 저절로 튀어나와요? 감사가. 예전에는 억지로 했죠? 가만있어 봐. 오늘 뭔가 빠매온 것 같은데? 아, 맞아. 신부님이 감사 몇 번을, 세 번이라고 그랬지? 다시 침실로 들어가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나오시는 분도 있어요, 진짜로.
그분이 저한테 그러세요. 지금 제가 까먹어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느님 감사합니다 해야 되는데 어떤 분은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신대요. 괜찮아요. 좋습니다. 근데 이분이 딱 나와가지고 밥 차리다 보니까 까먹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들어가가지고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세 번 하고 나오셨대요. 옆에 있는 분이 뭐라고 그랬냐면, 야 그냥 뭐 주방에서 하면 되지 꼭 침실까지 들어가야 돼? 근데 그분이 뭐라고 그러셨냐면, 내가 만약에 여기서 또 하기 시작하면 편한 대로 하는 거잖아요. 근데 신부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침실에서 감사하라고 했으니 나는 그대로 지킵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분이야말로 참으로 어린이와 같은 신앙을 가지신 분이구나. 그렇게 하나하나 지켜갈 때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러면서 하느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것을 이제는요, 우리의 삶에 대해서 다시 봐야 돼요. 내 안에 행복이 있다면, 기쁨이 있다면, 평화가 있다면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분노가 있고 미움이 있고 슬픔이 있다면 누가 안 계신 거예요? 하느님께서 안 계신 거죠. 그 상태를 우리는 분명히 체험하지 않습니까? 어떤 게 좋아요? 마음이 지옥인 게 좋아요? 아니면 마음이 천국인 게 좋아요? 마음이 천국인 게 좋잖아요. 미사 오셔서도 보면 알아요. 이분이 편안하신가 안 편안하신가. 어떤 분은 미사 와가지고 맨날 졸기나 하죠. 어떤 분은 시계나 보고 있죠. 어떤 분은 또 뭐 하고 있어요? 자꾸 쓸데없는 생각이나 하고 있죠. 그러면 하느님 어전에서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이 됩니다. 그러나 자비로우신 것처럼 자비로운 사람이 되세요. 성당에 세워놓은 마네킹 되지 마세요. 어떤 분은 맨날 성당에 온다는 걸 자랑해요. 자랑할 거 아닙니다. 오히려 행복해야 되는 거죠. 저는 매일 미사 나오는데요. 그래서 매일 미사 나와서 뭘 했는데요? 하느님께 은총을 받았으니 저는 매일 미사 나오는 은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면서 기뻐해야 되죠. 근데 어디 가가지고 나는 매일 미사도 다녀? 자랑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자랑하면 누가 가득해집니까? 내가 가득해지면 하느님이 사라지시고 분노와 미움과 슬픔과 고통이 올 수밖에 없어요. 주변에 가만히 보세요. 승질 잘 내고요, 시기 질투 잘하고 남말하기 좋아하는 사람 보잖아요. 그러면은 맨날 그래, 맨날. 그 안에 뭐가 없어요? 평화가 없고 기쁨이 없고 자비가 없죠. 근데 내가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잠시 눈을 감으세요. 자비로운 사람이 되십시오. 아버지께서 자비로우신 것처럼 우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용서한다는 것은 죄를 지은 사람을 용서하는 거죠. 그러나 그들을 용서할 때 나 또한 하느님께로부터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좋은 것으로 여러분들의 안을 채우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삶이 신나고 기쁘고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그러나 용서하지 않으면, 단죄하면, 그리고 심판하면, 남을 헐뜯기 시작하면 하느님께서 내 안에서 떠나십니다. 그러니 힘들 수밖에 없지요. 그분의 말씀대로 실천하면서 살아가십시오. 자비로운 사람이 되십시오. 남 욕을 하지 마십시오. 판단도 하지 마십시오. 그저 용서하십시오.
용서가 안 되면 하느님께 청하면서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도와주십시오 하면서 기도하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